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처음 등장해요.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름을 일컬음을 받게 되었습니다라고 하는 표현대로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 너희들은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이름이 붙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당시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차원의 온도가 아니에요. 이 당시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의 온도는 뭐냐면 비아냥이에요. 조롱이에요. 오늘식으로 얘기하면 어, 너네 예수쟁이잖아. 좀 더 리얼하게 얘기할까요? 이 설교문을 쓰면서 아주 고민했어요. 강단의 언어가 오염될까봐. 그러나 아주 한 번쯤은 써볼 수 있는 표현. 그래, 너네는 예수 빠잖아. 이런 식으로 조롱하고 비하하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좀 더 얘기하면, 그래, 너네들이 추종하던 그 예수는 어디 갔어? 너네들이 그렇게 추종하던 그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었잖아. 근데 살아났다고? 거짓말을 쳐도 어느 정도 되는 거짓말을 쳐야지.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는 너희들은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조롱하고 비아냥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놀라운 건 초기 신자들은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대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너희가 뭔데 우리를 조롱해, 경멸해 라고 사납고 거칠게 반응한 것이 아니라, 예, 맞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고 따르던 예수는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분이 부활하셨음을 분명하게 보았고 믿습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붙였어요. 우리는 예수와 같은 길에 들어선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이 당시로부터 지난 이천 년 흘러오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가진 뜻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길에 들어선 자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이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의 이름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용어 안에는 분명 내가 그리스도와 같은 길에 들어선 자로 살아간다는 것, 그래서 그분이 고난 받으셨으니 나도 고난을 받는 거고, 그분이 십자가를 지셨다면 나도 십자가를 지는 거고, 그분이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을 내돌는 것처럼 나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분이 사랑했던 것처럼 나도 피조세계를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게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또 하나, 내 존재의 중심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